그 다음 질문은 귀신이 뱀이나 돼지 같은 동물에 접신할 수 있다면 이러한 경우가 성경 속에 또 있나요? 그러니까 귀신이, 마귀가 아담 넘어뜨릴 때도 뱀을 통해서 넘어뜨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 귀신이 돼지 같은 동물에 들어가는 게 맞잖아요. 그럼 다른 동물에게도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은 마귀를 상징하는 동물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용, 용. 그래서 이 마귀가 실제로 용을 이용해서 인간에게 해를 많이 끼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에 욥기 한번 잠깐 보세요. 욥기 보시면은 욥기 3장 8절에 나를 저주하는 자 곧 큰 악어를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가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여기에 큰 악어라가 나오는데 이게 리워야단 용입니다. 리워야단 용입니다. 여기 악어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 용을 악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옛날부터 바다에 나가는 사람들은 용에게, 용왕신에게 막 제사하고 이게 바다에 제사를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배 타고 다니는 사람은요, 용 만나면 이제 그날 망하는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저주하는 자 곧 큰 악어를 격동시키기 익숙한 자가 그 밤을 저주하더라면, 그러니까 마귀는 하나님 허락하심 속에 역사하는데 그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그 악령 숭배하는 사람들, 옛날에 용도 숭배를 많이 받았습니다. 용 잘못 만나면 죽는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큰 악어는 용을 가리키는 겁니다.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에 이사야 28장인가 잠깐 봅시다. 이사야서 27장 보세요. 27장 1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3번 밑에 나나주에 뭐라 했습니까? 우리나라 말로 악어라고 번역도 했다 그 말입니다. 악어, 용, 리워야단 똑같은 말입니다. 리워야단, 용, 악어라고 번역했는데 용을 말하는 겁니다.
자, 성경 욥기 41장 보시겠습니다. 41장 12절. 12절. 내가 악어가 리워야단 용입니다. 리워야단 용의 지체와 큰 힘과 훌륭한 구조에 대해 잠잠치 아니하리라. 누가 그 가죽을 벗기겠으며 그 아가미 사이로 들어가겠는고? 누가 그 얼굴에 문을 열 수 있을까? 그 두루 있는 이가 두렵구나. 견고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라. 서로 연함이 봉한 것 같구나. 이것저것이 한데 붙었으니 바람도 그 사이로 들어가지 못하겠고 서로 연하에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광채가 발하고 그 눈은 새벽 눈꺼풀이 열린 것 같으며 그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똥이 뛰어나며 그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솥이 끓는 것과 갈대에 타는 것 같구나. 그 숨이 능히 숯불을 피우니 불꽃이 그 입에서 나오며. 이거 악어 아니잖아요. 불을 뿜는 화룡 말하는 겁니다. 화룡. 그래서 14절에 그 마음이 돌같이 단단하니 그 단단함이 맷돌 아래자 같구나. 그러면서 이제 이것이 얼마나 강한지 용사라도 소용없고 칼로 칠지라도 쓸데없고 창과 작설도 소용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31절에 깊은 물로 솥의 물에 끓음같이 하며 바다로 젓는 향기름 같게 하고 자기 뒤에 광채 나는 길을 이니 사람 보기에 바닷물이 백발 같구나. 용이 한번 용트림 하면은 물이 빙빙 돌고 깊은 물이 막 불을 끓고 막 바다로 젓는 향기름 같이 바닷물이 돌고, 그리고 빠르게 샥 지나가면은 배가 빨리 지나가면 뒤에 흰물살 있는 것처럼 용이 지나가면 흰물살 있나 그 말입니다. 땅 위에 그 같은 것이 없나니 두려움 없게 지음을 받았음이니라. 모든 높은 곳을 낮게 보고 모든 교만한 것에 왕이 되느니라. 그래서 이 리워야단은 용은 마귀의 그림자입니다. 실제로 마귀가 이용한 동물들이 많이 있지만은 뱀도 이용하고 여기 돼지도 이용하고 리워야단 용 같은 걸 많이 이용했기 때문에 실제로 배 타고 가다가 용 때문에 있지 않습니까? 그 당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마귀가 격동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이 사람을 해한 경우 중에 이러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야 될까요? 그렇죠. 인간이 다른 짐승들에게 자꾸 짐승 섬기지 않습니까? 그 섬기는 배후에는 귀신이 있는 거라니까요. 있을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섬기면은 뒤에 그 고목나무에도 붙고, 뭐 원숭이를 섬긴다든가 어떤 짐승 섬기면 짐승에게도 붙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짐승이 해코지하고 이런 게 가능하죠. 그래서 마귀는 동물들 속에도 들어가고 나무에도 붙고 그리고 어디든지 붙을 수 있, 사물에도 붙을 수 있습니다. 특정한 집에도 붙을 수 있고. 그래서 그 짐승들을 동원해서 그런 것도 얼마든지 가능한 얘기인 거예요. 근데 왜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돼지떼 속에 들어가는 걸 보여주셨냐면 이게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에는 다 뜻이 들어있거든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 눈 열어주신 것은 예수님 만날 때 영혼의 눈이 뜨여질 걸 보여주잖아요. 귀를 열어주신 것은 구원받을 때 영혼의 귀가 열리고, 문둥병 환자가 나은 것은 우리 죄가 사함받을 걸 보여주는 것처럼 이 귀신이 왜 돼지 속에 들어가는 걸 보여주실까요? 성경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시편 119편입니다. 119편 70절. 119편 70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 마음은 살쪄 지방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자, 여기 귀신들이 돼지떼 속에 싹 들어갔습니다. 왜 귀신들이 돼지 속에 들어가는 것을 돼지 속에 들어가는 걸 보여주셨냐고 말입니다. 왜 귀신들이 돼지 속에 싹 들어가는 걸 보여주셨을까요? 자, 우리 시대 문화를 pig culture라고 돼지 문화라고 합니다. 돼지는 먹는 것밖에 생각 안 하잖아요. 저희 마음은 살쪄 지방 같으니 세상 것으로 꽉 차 있고 영원한 것에 소망이 없고 눈에 보이는 곳에 붙잡혀 있는 사람에게 마귀가 강하게 역사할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야고보서 5장 찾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에 5장 5절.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여 도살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무슨 날이라고요? 도살의 날. 이 도살의 날이라는 것이 뭐냐면 이게 도살이 slaughter, 짐승 죽이는 날, 짐승 죽이는 날이에요. 그리고 지금 노아 홍수도 1년 홍수가 도살의 날입니다. 사람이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짐승같이 바뀌고 영혼에 아무 관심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 육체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 속에 돼지 속에 귀신이 싹 들어가는 것처럼 육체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 속에 마귀가 아주 강하게 역사할 것을 보여주는 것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타락해서 영혼에 대해 무관심해지니까 마귀가 아주 강력하게 역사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다 우리에게 직접 관계가 됩니다. 우리 시대는 마귀가 아주 강하게 역사하는 시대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마귀는 자기 때가 얼마 못 된 줄 알기 때문에 분내어 내려갔습니다. 지금 보세요. 사람들 마음을 마귀가 꽉 붙잡고 있고 이제 사람들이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거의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다 이게 짐승식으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쉽게 말해 7년 환란은 뭡니까? 도살의 날, 도살의 날입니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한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래서 이 군대 귀신이 돼지 속에 들어가는 이것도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이 되는 겁니다.